회피도야!
프로토스 함선, 여기는 사령관 제임스 레이너. 아르타니스? 이야, 이게 얼마만이야, 친구.
레이너 내 친구야. 한참 바쁜 모양이로군.
뭐, 늘상 하는 일이지.
이자들은 대체 누구지?
메비우스 특전대라고 나루도 박사 밑에서 일하던 정의 호위군이야. 놈들이 코프룰루 전역을 쑥대밭으로 만들고 있어. 보고에 따르면 혼종이 공격을 이끌고 있다고 하더군.
그렇다면 아몬은 온 세상에 손을 뻗친 셈.
격벽을 보강해! 세븐 알파 지점으로 이동! 전선을 형성해야 한다. 놈들이 우리의 궤도 방어기지인 하늘방패를 장악했어. 그곳에 대기평형 유지장치를 파괴한 것 같아. 빠르게 하강하고 있어. 추락하는 순간 아우구스트 그라드는 끝이야.
우리가 막겠다, 사령관. 그들의 함대를 공격해 적의 접근을 저지하라.
이거 옛날로 돌아간 기분이군, 친구.
운명이 또 한 번 우리를 하나로 묶었군, 제임스 레이너.
운이겠지.
운이란 건 철저히 인간의 관점으로 본 개념이다. 우리 프로토스는 사건의 동시성 뒤에 숨겨진 더 큰 설계를 보지.
당신이 어떻게 보든 결과는 똑같아. 그래, 무슨 일로 여기까지 온 거야, 아르타니스?
제라툴은 그대들이 갖고 있는 그 유물, 중추석이 우릴 젤나가로 인도해 줄 것이라 믿었다.
제라툴은 어디 있지?
암흑 정무관은 아이오에서 쓰러졌다. 그의 마지막 희망은 내가 그의 여정을 이어 아몬을 막을 방법을 찾는 것이었지.
진짜. 그 여정이 결국 그렇게 끝날 거란 걸 알고 있었어.
그의 빈자리는 크다. 그와 친구였다고 들었는데.
제라툴의 그 망할 예언 때문에 유물을 손에 넣는다고 엄청 고생했지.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었고. 제라툴이 그렇게 말했다면 가져가. 이제 당신 거야. 그런데 일단은 도시부터 구해야겠어.
다시 알려드려야겠군요. 신성한 법규 대울에서는 열등한 존재의 일에 관여하는 걸 엄격히 금지하고 있습니다. 제국에 직접적인 위협이 되지 않는 한 말입니다. 이 테란을 돕기로 결정하신 건 다소 혼란스럽습니다.
왜 그들이 열등한 존재라고 추측하나, 로하나?
추측하는 게 아닙니다. 직접 보십시오. 어리석고 원시적이죠. 저들은 신체의 구멍, 그러니까 입을 통해 소통합니다.
나를 비롯한 많은 이들이 그렇게 생각했었다. 하지만 난 저들의 고귀함을 보았다. 그대도 언젠간 그럴 테고.
태양 출력은 안정적입니다, 신관이시여.